평화를 빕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제2차 세계대전 후 1947년 당시 비오 12세 교황님의 화해를 위한 호소에 응답해서 네덜란드 출신의 한 젊은 사제가 과거 자신의 나라를 침공했던, 그러나 이제는 패전국이 되어서 극심한 빈곤에 시달리던 독일의 가톨릭 교회를 도우면서 고통받는 교회 돕기는 시작되었습니다. 교황청재단 가톨릭 사목 원조기구 고통받는 교회 돕기 Aid to the Church in Need, 줄여서 저희는 ACN이라고 합니다. 이 ACN은 바로 젊은 사제 베렌브리트 판 슈트라덴 신부님의 교황님에 대한 응답으로 시작되었고요. 신부님은 평화의 전사라는 별명을 갖게 되셨지요. 전 세계 고통받는 교회를 위해서 평생을 헌신하셨던 베렌브리트 신부님은 저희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주신 바 있습니다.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시험을 받고 있습니다. 박해받는 신자들은 예수님께 대한 그들의 믿음을 시험받습니다. 하지만 박해받지 않는 신자들은 그들이 간직한 예수님께 대한 사랑으로 시험받습니다. 따라서 서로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주님께 믿음을 간직한 우리들은 우리가 사랑을 지녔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박해받는 교회의 어두운 밤에 타오르는 불꽃처럼 그런 사랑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고통받는 교회의 돕기는 세계 곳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굳은 믿음을 간직한다는 이유로 박해받는 가톨릭 교회와 우리 같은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광범위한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펼쳐지는 다른 원조기구나 단체와 달리 우리 가톨릭 교회 고통받는 교회 돕기 사목원조기구 교황청재단 ACN은 분명한 목적과 대상을 지니고 있습니다. 매년 140여 개국에서 다양한 원조사업, 특별히 성전 건립, 재건, 성직자 수도자 양성 및 지원 등과 같은 다양한 가톨릭 사목 원조 사업과 캠페인을 5,000개 이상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24개국 국가지부를 통해서 후원자들의 도움으로 박해받는 교회, 고통받는 신자들을 저희는 돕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국에서는 2015년에 아시아 최초로 전 세계에서는 21번째로 국가지부가 설립되어서 올해 10년을 맞이했습니다.
이 10년을 통해서 그동안 저희들에게 많은 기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후원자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위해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고요. 또 지속적인 관심과 기도, 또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종교적 견해 차이 또는 신념에서 비롯된 무서운 폭력과 무관용 행위의 고통 속에서 소중한 생명을 기꺼이 내놓으며 믿음을 증거하는 우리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우리 모두 사랑으로 믿음을 증거합시다. 우리 한국교회 역시 103위 순교성인, 124위 순교복자를 비롯한 수많은 순교자들의 피로 성장해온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전쟁 등 어려움을 겪었던 우리는 다른 외국으로부터 원조를 받던 나라입니다. 그러나 이제 박해받던 나라가 박해받는 나라에, 원조받던 교회가 원조를 주는, 도움을 주는 교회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바오로 사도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다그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그치시는 그 사랑이야말로 고통받는 교회 신자들에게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또 힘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후원에 감사를 드리면서 지속적인 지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전 세계 국가지부 23개 국가지부가 있었는데 이제 올해 페루까지 신설되어서 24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교황청 재단, 가톨릭 사목 원조기구, 또 교황청 안에는 전교기구도 있고 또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함께하는 국제 인터내셔널 까리타스도 있습니다만, 그 외에 우리가 가톨릭 교회가 아닌 많은 해외 원조 단체 기구들이 많이 있지요. 그런데 그들과 우리가 달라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가톨릭 교회라고 하는 차원에서 분명히 다르지요. 그래서 그냥 후원자들의 모금, 그래서 전달, 여기에만 집중하는 듯한 경향이 너무 짙어서 교황님께서 저희 재단장이신 마우로 피아첸차 추기경님 통해서 교회 기관의 원조 기구는 달라야 된다. 기도가 우선이다라는 것을 강조하셨어요. 그래서 저희 ACN의 세 가지 기둥, 기도하기, 행동하기, 그 다음에 알리기. 알리기라는 건 박해받는 교회가 어디 있고 어떤 상황인지 알려야 되는 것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마지막으로 행동하기. 그것이 이제 후원자들의 기부 받아서 지원해 주는 거죠. 근데 자꾸 지원하는 일, 그러니까 fundraising, 기금 모금에만 너무 열을 올리는 것은 우리 기구의 본 목적하고 멀어질 수 있다. 그래서 각 지부, 국가지부마다 사무실만 있는 것이 아니고 기도하고 미사할 수 있는 경당을 권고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도 올해 한국 지부 설립 10년 만에 조그마한 경당, 저희 경당 이름을 그래서 Bona Nobis Pacem, 저희에게 평화를 주십시오라고 하는 이 명칭으로 지난 2월 달에 저희 한국지부 이사장이신 정수택 대주교님 축복 받으면서 이 조그만 경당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기도와 미사를 통해서 후원자들께 감사드리면서 또 그 후원자들의 도움을 받는 수혜자들, 박해받는 신자들, 고통받는 교회들을 위해서 영적으로 함께하기 위해서 이 경당에서 저희 직원들 또 기부자들 모여서 미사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련된 곳이 바로 이 Bona Nobis Pacem 경당입니다. <laughs> 네, 저는 제가 어렸을 때 첫영성체 준비를 하는데 초등학교 유치원 때부터 성당 유치원 다니고 그래서 쭉 자라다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새로운 곳으로 저희가 이사를 했어요, 저희 집이. 근데 새로 간 곳에는 성당이 없고 공소였어요. 근데 한 6개월 뒤에 성당으로 승격이 됐습니다, 본당으로. 근데 성전이 없었고 일반 상가 3층에 일단 그 공소 자리에 본당이 설립이 되면서 신설되면서 이제 성당을 새로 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새로 부임하신 신부님께서 그 신자들하고 여러 가지 애환들이 많았죠. 왜냐하면 2층에 짜장면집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미사를 하다 보면 자장면 냄새, 중국집 소리, 뭐 냄새, 그러니까 이게 분심이 많이 들죠. 근데 이제 신자들을 배가시켜야 되고 또 건축헌금도 마련해야 되고 얼마나 열심히 하셨겠어요, 신자들도. 근데 그런 과정에 신부님께서 이제 아이들 어린이 미사 하시면서 아마 성소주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제가 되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라 그랬는데 이제 저는 복사를 그때 하고 있었는데 첫영성체 마치고, 근데 이제 신부 되겠다라고 답을 하면 신부님께서 미사 끝나고 2층 자장면 집에서 자장면을 사주셨어요. 그래서 그 자장면 때문에 먹고 싶어서 신부가 되겠다. 그게 사제가 뭔지도 몰랐고요. 네. 자장면 하나 때문에 이제 사제, 이제 신부님 저 사제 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짜장면 물론 당연히 사주셨습니다, 신부님께서. 한 몇 달 뒤에 그 신부님께서 사목위원들과 함께 신자 세대별 방문하셨어요. 왜냐하면 실립 받으셔야 되니까 세대당 얼마씩 이제 봉헌해라. 예, 근데 돈 얘기를 신부님이 꺼내기 어려우니까 사목회장님, 평협위원들이, 임원들이 부모님하고 이야기하고 돈 실립은 슬쩍 이제 신부님은 저희 방에 오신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쌍둥이인데, 이제 제가 쌍둥이 형이었고 동생 둘을 무릎에 앉혀놓고, 이 다음에 커서 뭐가 되고 싶니? 뭐 너 그때 신부 되고 싶다고 그랬잖아. 자장면 먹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아, 전 그 약속 그대로 지키겠습니다. 그랬고, 이제 동생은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형은 커서 영혼의 의사가 되고 동생은 육체의 의사가 되라. 이렇게. 근데 그때 그 약속을 저는 꼭 지켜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 약속을 안 지키면 이제 지옥에 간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1학년 때서부터 예비신학생 모임 다니면서 그냥 다른 생각 해본 적 없이 신학교 가서, 근데 그 약속을 꼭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거를 신학교 입학 후에 알았어요. 근데 이미 때는 늦었어요. <laughs> 뭐 아직 신부가 된 게 아니니까 더 뭐 그만둘 수 있었지만 다른 거를 생각해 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왔으니까 <laughs> 계속 살자 <laughs> 이렇게 된 거고, 동생은 의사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이야기를 하면 동생은 되게 싫어해요. 예, 지금은 아들, 딸 낳고 잘 살고 있는데, 그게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지금 이 자리까지 이렇게 사제가 되어서 살고 있는 겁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